이 넷이 너무 친한 친구, 이 뭐 이 다 좀 얘기해도 돼.
네, 말씀해 주세요.
그러니까 광수 씨가 어느 날
네.
친한 친구들이 있는데 <laughs> 아 같이 뭐 뭐 하나 할 거 없을까요?
벌, 벌써 재밌어요. 예.
이렇게 연초였던 것 같아요.
예?
본인이 중심이었는데 사실 시작은 김우빈 씨라는 이야기가 좀 나왔거든요.
네네네. 우빈이가 사실 처음에 우리가 더 늦기 전에 어, 우리끼리의 이런 재미있는 모습을 어, 우리끼리의 추억으로도 만들고 시청자분들이 보시면 어, 재밌어하시고 좋아하시지 않을까 해서 이제 나피디님한테 혹시 이거를 우리가 같이 무언가를 하고 싶은데 어, 혹시 같이 해주실 수 있나 어, 제안을 드렸더니 또 감사하게도 피디님께서 흔쾌하게 또 함께 해보자 하셔서 예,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
음. 음. 들께도 보여드리면 아, 아, 좋습니다. 그 시작에 대해서 오늘 이제 공식 석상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말씀을 해주세요.
네네.
얘기를 한 건 김우빈 씨고, 하지만 나피디님한테 전달을 한 건 나다.
그러니까 제가 뭐 비둘기 같은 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 저도 뭐 같이 우빈이랑 같이 얘기를 했죠.
<laughs> 아이, 그렇죠, 그렇죠.
너무 좋다.
우리의 생각이었다.
네, 네네네네.
예, 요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